따끈따끈한 이 편이 왔습니다. <laughs>
난 미, 난 일 편씩 찍을 때마다 미리 올리는데.
야, 그리고 동물 학살 못해. 야, 동물 못한다. 야, 동물 죽이기 못해.
네, 바로 이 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고고!
다시요.
뭐?
어.
상자에 아무것도 없다니.
아, 뼈가루 다 썼어.
어!
얘 언제, 얘 언제 커?
내 미미가! 미미! 내 미미! 내 미미!
에메랄드 뭐해?
아! 내 미미를 죽여!
에메랄드로 씨앗 말고 뭐해?
내 미미를 죽여!
뭐 왔어? 왜 왔어?
내 미미를 죽여!
에메랄드, 어, 털이 열 개, 털이 뭐가 필요해?
근데 뼈가루가 어디 있어?
어, 털, 겨털. 아, 겨털이라네.
<laughs> 겨털!
너 뭐?
털이 왜 필요해?
겨털?
아니! 털 열 개 주면 에메랄드 다섯 개 준다고.
어.
깃털?
어, 깃털.
뭐야, 그럼 나는 고기.
고기 다섯 개.
소, 뭐야, 이씨, 존나 비싸.
가죽은?
야, 다섯 개면은 구우면 안 되지, 에바지?
알겠어. 그러면 굽지 마.
알았어.
그럼 너도 굽지 마라, 이 녀석아.
이봐! 깃털 두 개 주면 얼마 줄 거야? 뭐, 뭐 줄 거야?
어, 뭐야, 게임 소리가 자꾸 꺼지네.
깃털 열 개 주면 에메랄드 다섯 개.
검 두 개.
두 개는? 두 개는 에메랄드 다섯 개니까 한 개 줄게.
어, 아침으로 바꾸면 안 되나? 아침.
어, 여기.
아침, 아침, 아침.
창고에 넣어.
줬어.
에메랄드 한 개 먹어.
아침. 안 돼! 야, 모르고 여기다가 이거 했어.
아, 나 걱정만 안 하면 돼.
아침으로 바,
아!
아.
왜
엔딩 됐어?
우.
튕기냐? 왜 튕기냐?
아, 야, 진짜? 나 그러면, 나 닭 나와 있는다고. 어떡할 거야?
팔면 돼.
자, 잠깐 에러가 있었습니다. 다시 들어가!
아, 잠시만요.
음.
소리 조절 좀 하고 오겠습니다.
잠깐만요. 제 닭이, 제 미미가, 제 인혁이가 도망갔으면 안 돼요. 어, 어, 살았네.
안 녹았네.
자, 그러면 침대는 놔주셔야죠. 아니에요.
죽일 필요 없어? 죽일 일 없어.
자, 잘 해야지.
에, 좀.
콜콜.
야, 뭐야, 나 왜 크리에이티브야?
어?
나 왜 크리에이티브야?
아, 내가 아까 크리에이티브 변경됐다. 야, 빨리.
나 안 했는데.
야, 이런 다음에 서바이벌로 바꾸면 다 사라져.
그럼 내가 아이템 다시 줄게. 나 아이템 몇 개 있어? 야, 잠깐만, 저렇게.
아, 이게 뭐야!
아, 지금!
난 이걸 하나도 안 써서 삼십이 개 있었고, 이거 이십구 개, 이거 네 개 있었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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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여덟 개.
여덟 개?
어, 이 씨앗 여덟 개.
아, 알겠어.
이거, 이거, 이거는 이십구 개 있었고.
서바이벌 바, 아, 잠깐만, 바꾸지 마. 바꾸지 마라. 아이씨, 왜 안
송빈이요!
상자에 넣어.
올라가지?
상자에 넣어.
기다려봐.
성빈이요!
꺼져, 니. 꺼져.
이거 주려고 왔는데.
꺼져.
이거 주려고 왔다고!
밀 몇 개?
이게 뭔데?
밀 몇 개?
꺼져.
야, 밀 몇 개?
이십구 개, 이십구 개.
여기. 밀 주고 갈게.
그 다음에 씨앗 여덟 개.
민성이, 어, 밀 여기. 밀 줄게.
그리고 씨야?
승빈이 형.
여덟 개.
여기요. 밀 맛있게 드세요.
먹어도 크리에이티브라 사라지는데.
어.
야, 뼈가루 있냐?
괜찮아요.
아니, 뼈가루 다 썼어.
어, 나한테 십칠 개 있는데.
에메랄드 네 개랑. 씨앗 넣었어?
열봐. 씨앗 아직 안 났다.
여덟 개.
여덟 개.
아이, 빨리 크지, 이놈은. 진짜.
여덟 개 다음에 너 뭐냐? 석탄.
에메랄드 네 개. 석탄은 삼십이 개. 야, 안 구울 건데 필요 없잖아.
어. 필요 없어.
석탄 블록만.
석탄 필요 없어.
어, 어, 물론 금블록 깼죠.
뜨.
너 빨리, 너 빨리 서바이벌 바꿔.
어!
내가 할게.
나, 아, 다 사라졌어. 역시.
아, 튕김.
예상, 예상대로였는데 튕기기까지 하다니. 와우! 버그를 쓰지 말아야 돼, 그래서.
어? 안 올려진다. 존나.
내 에메.
아, 소리 조절하고 싶어.
저저래.
이거 뭐야, 다고, 야, 이거 뭐야!
아, 그거 크리에이티브로 바꿔.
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. 왜 창고에 아무것도 없대?
어, 뼈다구로 해야 되나?
잠깐만, 그리고 이건 서비스.
뭔 서비스.
내가 이거 실수했으니까 이거 좀 줄게. 이거 한 개 줄게.
걔 뭘까?
이게 레볼루션 하는데, 이거 진짜 설마가 그거?
설마? 설마?
설마? 설마?
설마 스포날은 아니겠지?
어... 기다려봐. 멀었어. 자, 너 소냐?
응, 나 소야.
특별히 이거 진짜 내가 인심 많이 썼다.
예뻐. 과연 뭘까?
야, 봐봐. 야, 참고해 둘게. 이거. 응, 구래.
오, 씨.
이거야.
뭐, 이, <laughs> 이 고기 어디다
이거 먹으라고. 피달 때.
얘 피 안 달았다.
성빈이야!
꺼지라고.
어, 밀 다섯 개 있었는데.
아, 왜 하필이면 애기소가 나왔어?
<laughs>
애기소 아니었으면 뭐냐?
밀을 줄게! 기다려봐. 난, 어, 죽이면 안 돼.
죽이면 안 되지? 죽이면 안 되지?
어?
죽이면 안 되지?
뭐?
이거 죽이면 안 되지, 사람.
어, 사람 죽이지 않았지.
이 괭이 갖다 머리 찍어버리고 싶다.
<laughs>
근데 밀을, 밀 내가 할 때마다 형 줄게.
근데, 근데 전투하는
형, 근데
날 왜
미니게임 있어.
그거 알아?
전투 미니게임 있음.
뭐?
나 형 밀 만드느라 나 그거 다 썼다. 아이, 닭 새끼는 왜 안 커?
야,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좋아해야 애가 빨리 큰단 말이야.
어. 나도 엄마가 많이 깨물어서, 어, 어, 나는 이렇게 됐어. 부풀 올랐어.
야, 너 아기랑 뽀뽀해.
이벤트 상자 왔어요!
어디?
뭐야, 상점이 닫혔어. 이벤트 상점이다.
뭐야, 입에, 아.
아니야, 일단 이거 좋음. 나무 많이 캐기 있거든?
뭐지? 나무 어딨어?
아니, 곧 있으면 내가 생성할 거야. 나무 많이 캐기라는 게 있어.
먼저 가 있을게.
이 돌곡괭이, 아니, 돌, 이걸로 나무 많이 캔 사람이 우승.
몇 개? 나무가 어디 있는데?
나무? 아, 내가 거의 생성할 거야.
아니, 근데 몇 개 캐야 돼?
아, 몇 개는 제한 없고 많이 캔 사람이 우승.
그럼 몇 분만, 몇 분까지?
일승. 아, 내가 시작이라고 하면, 아, 내가 끝이라고 할 때.
응.
시간 그랬죠? 아, 몰라, 이씨. 어쨌든 할 거야. 나무 생성할 거야. 걱정 마, 너희들 가 있어. 잠깐만. 야, 한 명 필요하다.
경력.
한 명 필요하다. 나.
나!
나,
아, 그럼 너희들, 잠깐만 기다려봐. 내가, 야, 너희들 나가지 마. 내가 크리에이티브로 변경할 거야.
어, 뭐야.
그래서 됐지? 아, 잠깐만. 내가 뭔 개짓이요? 됐고. 잠깐만.
그냥 나무만 만들어 놔.
이거 뭐야?
여기서 이 편, 뼈가루.
이거 뭐야? 뼈가루야?
나 안 보여! 아예.
아, 아, 너는 안 봐도 돼.
난 흰색, 어, 보인다. 잠깐, 잠깐. 보였다. 됐다. 보여.
여기서 이 편 끝?
이변 끝에?
끝. 바로 올리고.
야, 잠깐만, 너, 이, 아, 잠깐만. 인혁아, 너 어딨니? 너 이거, 뭐, 이게 뭐야?
나 여기. 묘목.
메모? 이거는?
아, 잠깐만. 뼈가루.
농장 컨텐츠 이 편.
됐네? 잠깐만, 잠깐만, 한 번. 이거 부시지 마라. 이거 뭐야?
나무.
잠깐만, 그리고 또 이거 보여? 너 어딨냐? 또 이거 보여?
뼈가루.
이거.
나무 묘.
네, 삼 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됐어.
어, 나무다. 나무.
나 옆으로 보면 보여.
야, 나무 자랐다!
아, 부시지 마. 이건 아니야.
이 형 이미 부셨어. 사과 먹어야지.
먹어? 얘들아, 내가 일단 뿌리고 있을게. 야, 사면 안 돼. 야, 그래도, 야, 부시지 마!
뭐라는
스타트 할 때 부셔야 돼.
어, 부신다.
<laughs> 보는 거야.
아직이야, 아직이야, 아직이야.
아니야.
약해지 마라.
한 사람 내가, 어, 죽임.
대가리 찍어야지.
아!
아, 도끼 두 개 줄게.
왜?
저 형 왜 때림?
이게 뭐야, 이거.
갸. 오, 야, 여기 덩쿨까지 자랐어.
어, 방해꾼이야. 덩쿨은 방해꾼.
덩쿨.
나도 걍.
난 갱이 아니었는데?
아, 왜 때려, 그래도. 형이 먼저 때린 일이야.
어우, 쉣.
뭔 상관이야.
뭔 상관?
야, 이거 상품 모인 것 같아.
에메랄드 이십 개.
틀렸어.
포나.
어? 어? 스폰 아래다가 에메랄드야. 얘들아, 도끼 받을 사람 일로와.
저요! 아니야, 필요 없다.
왜 두 개, 두 개 주면 좋은데.
나나나나나나나나나!
가대.
도끼를 원한 자요.
응?
인혁이, 아, 성빈, 아, 인혁이 집으로 와.
내 집 누가 오래?
여기 두 개, 한 개 가져가. 한 개 가져가.
가져가.
너 왜, 야, 야, 너 왜, 아, 달았냐?
시작?
아니, 잠깐만, 아직이야, 아직이야, 아직이야.
아직이야, 나무가. 나도 잠만, 구금 좀.
하고, 여기, 여기 스폰에,
스폰?
아니, 스폰에 내가 상자 만들 거야.
잠깐만, 성빈이 형이 내 집에 쳐들어왔었어.
진짜 안 쳐봤어, 걱정 마.
야, 봐봐. 얘들 다 보여, 다 모여. 봐봐. 일단 여기, 여기, 어, 이거는 니 거, 여기는 성빈 거.
내 거야.
여기, 야, 상자 위에 있어, 상자 위에 있어.
아, 이거 나무 캔 다음에 여기다 둬?
어, 야, 너, 야, 내가 준비 시작할 때 하는 거야. 야, 인형아, 너 여기 써야지. 앞에 봐, 앞에 봐. 스샷 좀 찍고. 고통스러울 거. 야, 인형아, 앞에 봐라.
나도 그럼 파이.
보세요. 스샷!
아, 야, 기다려봐. 나. 됐어.
나 준비! 시작! 계세요.
남의 거 훔쳐먹는 거 없음?
어, 아, 야, 아, 여기서는 훔쳐먹을 수 있어. 여기서는 훔쳐먹을 수 있지. 야, 야, 좋아. 아, 그냥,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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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공대는 못해. 그냥 나무만이야.
음, 원목, 원목.
어, 원목 나무만. 가공된 막 그거 하면 그거 안 받아줌. 그냥 캥, 그 나무만. 아, 졸려.
학살은 못하지.
학살 못하지. 약탈은 가능한데 학살은 못하지.
약탈이 뭐야?
약탈? 만약에 인형아 네가 나무 캤잖아. 근데 이, 근데 성비가 먹었어.
어.
그게 약탈이야.
응.
약탈은 가능해.
아, 근데 저 형 나무 그거 하는 건 아니겠지?
나무 많이 캐는 게 좋을 거야. 내가 평가한다. 한 사람은 spawner.
야, 여기 왜 묘목이야?
어, 내가 일부러
나무 다 캤단 말이야! 야, 나무!
여기 나무 있는데? 여기 나무 있는데?
어, 저쪽에 있다!
약탈 가능해, 성빈아! 와, 이제 무승부면
야, 거, 뭐야? 아이씨, 헷갈렸어, 순간. 몇 개지? 뭐야, 이거.
야, 보지 마라. 내가 너희들 아무 상자 보지 마라. 다 넣으면 말해라.
이거 다 넣었어.
말했어!
이것이.
야, 야, 보지 마.
다 났어!
야, 여기 보지 마. 나만 볼 거야. 인혁이 승 한 개 차이로.
예!
한번 봐봐, 너희들 상자.
씨부러워.
한 개 모자랐어, 성빈이.
씨발, 사과 낼 거야.
야, 이, 야, 이 나무 일단 가져가. 야, 이 상자 부시지 마, 인혁아, 너는.
씨, 내 사과 쌤이었어.
<laughs> 아.
뭐 사과를 쓰며.
음.
야, 먹어.
사과, 이씨, 사과를 씨.
야, 먹어. 야, 상자 있어.
내 쌍놈의 새끼가!
상자 있어. 상자 있어.
아!
상자 있어.
못 가져가게 막았지롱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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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상자 부시 마라. 또 이벤트로 할 거야, 또.
그거 왜 spawner 안 줘?
뭐?
Spawner 준다며.
아, 스폰, 아, 맞다. 스폰알.
이씨, <laughs> 개구랄 가고 있어.
얘 한 대 맞으면 죽는다, 도끼로.
나?
아니, 얘.
왜?
아, 참.
때려봐.
야, spawner 줄게.
때려볼까?
야, 스폰올.
핫!
야, 스폰알.
때려볼게, 니.
야, 스폰알.
어? 뭐야 이거?
이거? 이거 닭 아니야.
근데?
스폰알이야.
뭐야?
스폰알.
누구?
스폰알!
그러니까 누구? 아, 스파이더맨!
이름, 뭐?
스파이더맨인지는 내가 시험을 해봐야 돼.
야, 사과 천국이야. 사과도 팔면 안 되나, 이거?
야, 스폰알 준댔다, 난.
닭 spawner 아니라?
어.
닭이라고 안 했잖아.
어, 나 스폰알이라고 했어. 나 장난이야, 스폰알? 야, 이걸.
아, 뭐해!
약탈 당했어.
뭐해! 이건 아니지!
나무잖아, 바보야.
맞아, 나무잖아. 나무, 나무것도 필요 없다고. 여기서 샤라라 뿅!
아.
어, 끝.
저, 아니야, 끝 아니야.
끝!